오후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받으신 부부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장기철, 허정복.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님 여기요. 활짝 웃으세요. 네, 한번 앞으로.
겪은 풍파도 그리 만만치 않으셨으리라. 귀감이 되는 모습으로 건강한 가정을 일궈주신 겨울까지 인생의 사계절을 오롯이 내 기초입니다. 그런 점에서 무주의 오늘이 여러분들에게서 우리 무주군도 결혼장려금 지원과 출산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값진 사랑이 선정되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건강, 우리 가족의 안전은 작은 실천으로 지켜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